지나면
네.
강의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은 보시면
네.
일단은 두 마디만.
네.
첫 소리는 작게,
네.
작게.
네.
여기 하실 때 이제 이게 이제 세밀한 건데 이게 이제 처음에는 이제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좀 알고 가셔.
네.
비브라토를 왜 나를
아, 예.
비브라토가 되는 거죠.
예.
그냥 그냥 하면 밋밋해지고.
아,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비브라토 하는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
예.
원래 사분음표 이상인데 이게 템포가 육십일이란 말이죠. 그죠?
예, 느리죠.
예, 그러니까 이제 비브라토의 그 비중이 더 높아지는 거예요. 음악이 더 느리니까.
아, 예.
빠른 노래들은 막 음악이 빨리 지나가니까 리듬이 중요가 되는데 느린 노래는 이제 비브라토 같은 음색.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얘가 얘를 솔을 작게 하고 여기서 뒤쪽에 비브라토를 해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 다 뒤쪽에 이제 음이 음 저기 이렇게 타에 붙은데 비브라토를 해야 돼.
네. 네.
왜냐면 비브라토 안 하면
네.
밋밋해지는 거죠.
네, 예. 예.
여기도 어, 예, 이쪽이 비브라토가 되고 이렇게 비브라토가 되고 얘가 긴 음에서 한번 비브라토.
네. 네. 예.
근데 이런 노래들은 bending 같은 거는 잘 안 해요.
아, 예, 예.
예.
네.
예.
네.
비브라토를 해주시고 <coughs> 그리고 이제 얘 리듬감 자체가 얘 리듬이 이거 denigration, 잠깐만요.
예. 네.
Denigration denigration에 나오나? Denigration에 보면 완성 직전 보시면
예.
보시면 <clears throat> 얘 리듬 자체가 좀 어려 어렵거든요. 얘 이런 식으로 솔라시 이런 식으로
예. 예.
이게 여기 보시면 따라라 예, 이거죠.
네.
십구 번의 리듬이잖아요. 이렇게.
아, 십구 번입니까?
예.
네.
여기 보면 바 이식 보시면 이렇게 파, 파, 솔, 솔, 라, 라, 시 이렇게 이, 이 리듬꼴이 얘 리듬꼴이랑 비슷하죠.
네. 아, 네.
딴, 따단, 따단.
아, 예, 예.
이게 되게 많아요. 이런 식으로 리듬꼴 자체가. 그쵸?
네, 네.
예, 연결되어 있는 거 이렇게.
예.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십구 번을 좀 연습을 좀 하시면 이런 게 편하실 거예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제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도
네.
비, 비, 비브라토가 보통 사분음표는 안 들어간데 이렇게 느린 노래들은 들어가요.
네.
이렇게 사분음표 살짝 넣으셔야 돼. 그래야 돼. 이게 그냥 안 들어가면 밋밋하죠.
네, 네.
예.
살짝 살짝 이런 표현이 좀 어려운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한 삼, 삼, 세 번, 삼 년음 정도 되는 겁니까? 비브라토 세 번 파장, 네, 네,
어떻게 보면 그죠, 뭐 그 정도 되겠죠. 예, 그 정도, 그 정도 되겠죠. 예. 살짝 뭐 개수를 세진 않지만 이 살짝 살짝 이런 데가 들어가요.
네. 아, 예.
근데 안 들어가는 데도 있어요. 연주 안 된다고 의식적으로 다 들어가는 건 아닌데 이런 것들이 좀 어느 정도는 들어가셔야 돼요.
네, 네. 아, 예.
예.
네.
그러니까 리듬거리가 따단, 얘 리듬골 자체가 이런 자체가 이렇게 보면 아주 좀 이렇게 어 좀 서, 어, 가, 뭐 이렇게 은혜롭게 하려면 그렇게 비브라토가 들어요.
예.
근데 안 들어가면 밋밋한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음원을 많이 들어보셔야 돼요.
네.
예. 그러니까 그거를 강의는 이렇게 듣지만, 아, 이렇게 비브라토를 넣어야 되는구나 라는 건 이제 강의를 이, 머리로 인식한다면 몸으로 익히려면 많은 걸 들으시면, 제가 녹음한 거 들이, 많이 들어보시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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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 <clears throat>
끝에 그 이제 뭡니까? 네 박자, 네 박자 쉼표까지 있으니까 저거는 길게 비브라토를 많이 해야 되는 겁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예.
예, 여기 이 물음표니까 예, 이게
아, 예. 이분은 바로 또, 네, 두 박자, 네, 네, 네,
그죠? 이게 길, 길게 해야지 꽉 채워서. 예. 그리고 여기를 이제 끝나고 여기서 이제 여기가 이제 간주 같아.
네,
간, 예, 주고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이제 후주네, 후주, 후, 아니, 후주래, 후, 후렴.
예, 예, 네, 네,
여기서 이제 음, 강조돼야 되는 거는 원래는 노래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가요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되겠지만 이제 이거는 이제 찬, 찬양이고 복음성가니까 씨씨엠이니까 너무 이제 밴딩이 강한 것보다는 여기서 비브라토를 넣어주면 좋아요.
네, 예, 예, 네, 네, 예,
살짝 나라라 강조.
예,
이런 식으로 나라라라 강조.
네,
그냥 얘를 그냥 비브라토가 없이 하면 <clears throat> 비브라토가 없이 하면 딱딱하죠.
음, 예, 네,
여기서는 이제 근데 제가 표시하지 않은 것들도 때로는 이제 연주할 때는 비브라토 들어가는 데가 있을 수 있, 있어요.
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이렇다.
음, 네. 예.
연주할 때마다 감정에 따라 비브라토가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다 생각하시면 되시고, 여기 보면 이제 한번 bending 정도 여기서 한 번은 강조를 해서 한번 해주면 좋아요.
네. 아, 예, 예.
여기서 여기 같은 경우는 그죠?
고기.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bending을 강하게 하지 말고 살짝만, 예, 살짝만 여기다 bending을 넣어주면 음악이 훨씬 더 풍성하게 들리죠.
살짝만, 네. 예. 네.
예.
네.
예, 그러면 이렇게 하면 보세요.
네.
여기가 하면 예, 그런 식으로 예.
예. 네.
음원을 많이 들어보세요. 이렇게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네. 네.
여기도 살짝 꼭지점에 살짝 bending, 살짝 bending 넣어주고 여기 비브라토를 살짝 비브라토를 넣어주시고 비브라토 넣어주시고
예. 네. 네. 네.
여기도 벤, 여기도 벤, 비브라토를 넣고 여기 bending, 꼭지점 bending,
네.
살짝 bending,
예.
네, 비브라토.
예. 예.
그래서 이제 비브라토가 되게 중요하고 리듬, 리듬을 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 노래에서는 비브라토, 이 리듬, 리듬이 중요합니다.
네. 네. 예.
이 리듬이 되게 쪼개지니까.
예.
근데 이거를 뭐, 박, 뭐 계산적으로 하려고 하지 많이 듣고 따라 하시면 또 도움이 많이 되세요.
예, 예.
여기서 이제 끝났네. 그죠? 예.
예, 예.
따라라 비브라토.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아마도 이게 보면 왜 아마 가스 가, 거의 똑같을 거예요?
네. 예, 똑같고 이제 예.
왜, 왜, 음, 그죠?
네, 맞습니다. 똑,
아닌가? 그죠? 거의, 예.
네, 거의 똑같습니다. 그, 예.
잠깐만요. 거의 이제, 그쵸? 거의 똑같으니까, 어, 그러네.
네.
따라라, 나다. 미미미, 솔솔. 여기가 이제, 어, 여기가, 여기는 뒤쪽에는 안 똑같은 거 같지 않아요?
예, 예, 안 찍어도 뭐 그런
어, 여기 뭐
예.
일단은 제가 잠깐만요. 음, 이 정도 뭐 강의 뒤쪽에는 지금 제가 이렇게 해서 그려드릴게요.
예. 네.
이 정도만.